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지난 시간부터 루터교회 주일 전통 예배의 순서를 따라서 예배소 전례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판 기독교 한국 루터회 예배서 백오십오 페이지부터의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친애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사람은 누구나 다 죄 가운데 잉태되었고 죄 가운데서 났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가운데 세례로서 이 아이를 주님의 교회에 받아들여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실 것을 간구하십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여, 이 아이를 위하여 저희들이 간구하옵나이다. 원하옵기는 이 세례를 통하여 이 아이를 거듭나게 하시고 이 아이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약속하신 대로 이제 이 아이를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다. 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오고 가는 모든 일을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보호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주님의 명하심에 따라 여러분들이 이 아이에게 세례를 받게 하려고 함께 왔으니 내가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예? 이제 세례를 받으려는 이 아이를 위하여 다같이 사도신조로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여 음부에 내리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은 이 아이를 주님의 말씀과 그 교훈 가운데서 양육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아무개 나는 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물과 성령으로 너를 거듭나게 하셨고 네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생명에까지 그의 은총 속에서 너를 강건케 하시리이다. 아멘. 너는 영원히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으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표를 받았노라. 아멘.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세례로서 이 아이를 거듭나게 하시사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늘나라의 후사로 삼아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원하옵기는 거룩하신 은혜로서 이 아이를 지키사 주님께서 떠나지 말게 하시고 항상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마지막 날 주님의 나라에서 풍성한 복을 얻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셔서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 아이에게 세례를 받게 한 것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 아이에게 십계명, 사도신조, 주기도를 충실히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늘 성경을 읽고 교회와의 교제를 계속하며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의 위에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아이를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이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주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우리 주 그 아이를 주님의 가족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로 받아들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받아들입니다.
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